지난 주말 세월호 참사로 자식을 잃은 부모들이 삭발을 하고 거리에 나섰습니다. 진상규명을 가로막는 세월호 특별법 시행령안을 폐기하고 세월호를 인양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제문 기자입니다.
세월호 참사로 자식을 먼저 떠나보낸 부모들이 다시 상복을 입었습니다. 합동 분향소를 지키고 있는 아이들의 사진을 하나둘씩 꺼내는 부모들. 아이의 사진을 붙잡고 볼을 비벼보지만 체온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슬픔과 억울함에 눈물이 흐릅니다. 부모들이 아이들의 영정사진을 빼낸 것은 정부에 항의하기 위해서입니다. 세월호 참사의 진상을 밝히기 위한 특별법의 시행령안이 사실상 진상규명을 방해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조사를 받아야 할 정부기관의 공무원이 조사요원으로 배치돼 있어 하나마나한 조사가 될 게 뻔하다는 설명입니다. 또한 특별조사위원회의 본격적인 활동이 시작되기도 전에 정부가 배상과 보상 계획을 일방적으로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그 많은 생명을 수장시켰는데 다시 한번 일 년을 맞는 이 시간 돈으로 이들을 모욕하고 있습니다.
아직 아홉 명의 실종자가 남아있는데도 보상계획을 발표한 건 돈으로 실종자와 유가족을 능멸한 거라는 주장입니다. 세월호 인양 결정이 무엇보다 우선돼야 한다는 호소입니다.
일 년째 찾아달라고 외칩니다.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힘이 실어주시길 바랍니다. 실종자가 아니라 저희도 유가족이 되고 싶습니다.
희생자 학생의 엄마 아빠들이 결의를 다지기 위해 머리를 깎았습니다. 유가족들이 삭발을 해야 하는 억울하고 침통한 심경은 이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대통령님, 전체 인양해 주시고 진상규명 발표해 주시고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실종자들 몇 조각이라도 만져보게 해주십시오.
세월호 참사 피해자들을 모욕하는 행위도 중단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자식 죽음으로 돈 받는다고 대박이라고 하시는 분들 똑똑히 보십시오. 우리는 멈출 수 없습니다. 지금 멈추면 이 자리에 당신들이 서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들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나섰습니다.
세월호 참사 피해자 가족들이 안산 합동분향소에서 광화문까지 일박 이일 도보 행진을 벌였습니다. 수백 명의 시민들이 힘을 보탰습니다. 광화문에 가는 길에 아이들이 공부했던 단원고등학교에 잠시 멈춰 섰습니다.
유가족과 실종자 가족들은 정부가 세월호 인양을 공식 발표하고 세월호 특별법 시행령안을 폐기할 때까지 다양한 방법으로 집회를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재문입니다.